1분 만에 가치 투자하기. 폴리우레탄폼 제조. 진양폴리우레탄의 10년간 매출 현황입니다. 10년 평균 총비용률은 95%로 매우 높은 수준이며 매출액의 성장률은 11%, 비용의 증가율은 11%입니다. 매출은 지난 10년간 비교적 꾸준히 증가해오고 있습니다. 10년간 이익 현황입니다. 10년 평균 영업이익률은 4.6%, 당기순이익률은 7.8%로 낮은 수준이며 이익률의 편차는 불규칙적인 편입니다. 비용은 주로 원재료 등 재고 관련 비용이며 그 외 급여, 감가상각비 등이 있습니다. 10년 누계 자본적 지출은 142%로 매우 높은 편입니다. 10년 누계 당기순이익의 전액 이상을 유무형 자산 등에 재투자하고 있습니다. 유형 자산은 주로 토지 건물이며 이에 대한 투자 대비 이익 창출은 매우 저조한 편입니다. 23년 기준 재무구조입니다. 부채 비율은 61%로 다소 많은 수준이며 유동 비율은 130%로 다소 적은 보유 수준입니다. 자산은 주로 유형 자산이며 부채는 차입금입니다. 차입 규모는 현금 대비 7배 이상이며 재무구조는 좋지 않습니다. 10년 누계 주주환원율은 36.7%로 보통 수준입니다. 지난 10년간 배당 6회 총 92억 원 지급하였으며 최근 5년 배당 수익률은 4.3%입니다. 이상 진양폴리우레탄이었습니다.